자, 이래서 최근 상황 봅시다. 미국 경제가 계속 이제 활황세를 보이니까 십오 년 십이월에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려요. 거의 십 년 만에, 구 년 육 개월 만에 영 점 이 퍼센트 올린 거예요. 영 점 이 퍼센트 올렸는데 이때 전 세계는 달러가 막 풀려나갔잖아요. 그러니까 유동성 장세라 그러더라고요. 이 유동성 장세에 취해 있어요. 돈이 너무 많으니까 돈으로 돈놀이하고 모든 가격이 막 올라가요. 이런 유동성 장세에 취해 있다가 갑자기 영 점 오 퍼센트지만 이게 올리기 시작하니까 또 한 번 올리면 계속 올리거든요. 트렌드가 있어서 내리면 계속 내리는 거고 몇 년 올리면 이제 계속 올리거든요. 야, 이제 달러 가격이 비싸지겠구나. 그러면 달러가 다 미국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럼 그 유동성이 이제 다 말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전 세계가 갑자기 경기를 일으켜요. 영 점 오 퍼센트 올렸는데. 그러면서 전 세계 경기가 되게 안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십육 년, 십칠 년에 되게 안 좋아져요. 그리고 달러 강세가 되면 사실 미국 경제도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수입 물가를 낮춰주긴 해요. 달러가 강세가 되면. 그렇지만 수출 경쟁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물건값이 내려가면요, 디플레이션 위험이 옵니다. 어, 물가가 점점 점점 싸진다고 생각하면요, 사람들이 소비하지 않아요. 오늘 사는 것보단 참았다가 내일 사는 게 물건값이 더 싸잖아요. 될 수 있는 대로 쓰려고 그러지 않아요. 디플레이션이 일어나면. 그러다 보면 안 쓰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소비가 확 줄어버리고요. 그렇게 되면 수요가 없으니까 공장은 더 생산도 못하고, 그렇게 되면 인원을 더 늘리지도 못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공장 문을 닫아야 되고, 이렇게 악순환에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플레이션이 와도 되게 위험한 거거든요. 그리고 미국은 내수 비중이 굉장히 커요. 칠십 퍼센트나 돼요. 그러니까 소비가 잘 돼야지만 결국 미국 경제가 이제 잘 되는 거거든요. 자, 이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대외적으로 대내적으로 악재가 일어나면서 미국은 더 이상 금리를 인상할 수 없게 됩니다. 십이 년 이후에 이때는 이제 유럽 재정 위기도 일어나죠. 그래서 전 세계가 완전히 저성장 국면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미국은 이미 양적 완화했고 일본도 했고 유럽까지 했거든요. 그래서 양적 완화를 한다는 건 돈값이 계속 떨어진다는 거잖아요. 환율이 계속 높아진다는 거고 돈의 가치가 싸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가 환율 경쟁에 들어갑니다. 어떻게 하든가 내 돈 가치를 다운시켜서 수출을 잘 되게 하겠다고 하는 전 세계가 이제 되고요. 중국이 거의 십 년 동안 위안화 가치를 절상시켰어요. 그러다가 이천십사 년, 십오 년부터는 가격을 절하시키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중국 돈도 이제 싸게 만들겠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중국까지 이 환율 인하 경쟁에 들어서게 되니까 전 세계가 굉장한 경제 위기, 불황의 징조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 이월에 상하이에서 지 이십, 그러니까 잘 나가는 세계 이십 개국이 모여서 달러 약세를 공조해요. 지금 이렇게 된 이유가 미국이 갑자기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리면서 모든 경기를 일으키는 거다라고 하면서 미국이 이제 강달러로 가지 말고 계속 달러 약세를 해다오. 그럴 때 미국도 좋지 않냐라고 해서 이걸 이제 상하이 공조라 그러는데, 그래서 달러를 이제 더 이상 올리지 않겠다 이런 약속을 하고 나니까 그때 글로벌 시장이 회복돼서 이천십칠 년 말까지 그래도 잘 굴러가요. 그리고 십칠 년 말까지 경제가 잘 굴러갔다 그랬죠. 그래서 미국이 살짝 금리를 세 번이나 올려요. 십칠 년에는. 근데 전 세계는 지금 경기가 좋기 때문에 뭐 괜찮아, 지금 좋으니까 좀 올려도 돼 라고 하면서 그냥 있었는데 십팔 년 들면서도 금리를 계속 올렸어요, 미국이. 그리고 십팔 년부터는 무역전쟁을 본격적으로 했잖아요. 십팔 년, 십구 년에 하니까 이게 이제 세계가 어 이거 장난이 아니네, 달러가 강세네. 그리고 계속 무역전쟁을 벌이고 나니까 수출이랑 이런 게 모든 것들이 다 어려움을 겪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온 겁니다. 시간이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줄여서 얘기하면 중국도 지금 어마어마한 부채를 지고 있어요. 지방 정부, 그 다음에 기업들 부채가 굉장히 크고요. 개인 부채도 되게 큽니다. 지금 부동산에 어마어마하게 투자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들 부채도 지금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중국도 굉장히 지금 부채고요. 그리고 전 세계의 이 문제가 뭐냐면 어마어마한 돈이 풀렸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미국은 소비가 굉장히 큰 나라이기 때문에 이 소비를 계속 진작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이 증시를 계속 떠받쳐줘야 돼요. 미국의 많은 개인들이 증시에 투자돼 있거든요. 그리고 미국은 재밌게도 연금이 사공일 케이라 그래가지고 내 미래 연금이 증시가 폭락하면 내 연금도 떨어지는 그런 거기 때문에 무조건 미국은 증시를 떠받쳐 줘야지만 이게 소비가 잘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증시를 떠받쳐 주려면 어떻게 하냐면 계속 돈을 풀 수밖에 없어요. 돈을 안 풀면 그냥 그대로 그냥 꼬꾸라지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유동성 장세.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런 거예요. 돈을 풀면 금리가 싸질 거고, 그러면 사람들이나 기업이 그 돈을 빌려다가 경제활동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실물 경제가 좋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금융에다 돈을 풀면 실물 경제가 좋아진다는 게 이제 기본 전통적인 사고인데, 요즘은 돈을 풀면 어떻게 되냐면 돈 있는 사람 아니면 금융기관 쪽으로만 돈이 가요. 개인들은 이미 부채가 너무 크기 때문에 더 이상 돈을 빌릴 수도 없고요. 신용도가 떨어져 가지고 빌려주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돈이 풀리면 어디에만 가냐면 실물 경제에 안 가고 금융 이 시장에만 있는 게 문제예요. 그리고 이게 계속 금융시장이나 주식시장에만 투자돼서 이쪽에 발을 담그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일반 서민들, 내 몸뚱아리를 움직여서 먹고 사는 사람들, 노동시장, 실물 경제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어려워요. 돈이 여기서 안 돌기 때문에. 그리고 소비가 점점 점점 줄어요. 옛날처럼 많이 먹지도 않고 주문해서 시켜 먹고 이러거든요. 전통 경기가 전 세계적인 현상이에요. 다 죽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물 경제에 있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어렵고, 이 금융 쪽에 몸을 담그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십일 년째 호황이에요. 근데 이 유동성을 지금 줄일 수가 없어요. 줄이면 어마어마한 침체가 오고요. 마치 경제공황보다 더 심한 그 현상이 일어날 거래요. 이게 문제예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고요. 그래서 되게 힘든, 힘든 때예요. 서민은 서민대로, 그리고 거기는 더 어려워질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이미 이 경제 시스템이 망가졌다. 끝까지 갈 때까지 돈을 풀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영 점 오 퍼센트만 올려도 전 세계가 경기를 일으키면서 벌벌벌 떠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봉준호의 저 기생충이 아카데미상을 받은 것도 <laughs> 이런 상황, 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상황이거든요. 그런 시대적인 흐름하고도 이게 좀 맞아떨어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봐요. 아모스가 이 장 삼 장에서 여러 아모스서 여러 나라들에 대한 저주 선언을 해요. 하나님의 벌에 대해서 예언하죠. 지금 하나님이라면 뭐 미국에 대해서, 중국에 대해서, 우리나라에 대해서, 뭐 유럽에 대해서 무슨 말씀을 하실까? 야, 이게 어떻게 다시 정상화될 수 있나? 어떤 사람은 정상화 못 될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요.